원래
근데 처음에 이렇게 저희 이렇게 하다가 하다 보니까 좀 그래도 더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어.
그냥 여기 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때 하면은 진짜 하나를 계속 세뇌시키면 돼. 그냥 그거를 맨날 들으면 노래도 그냥 내가 안 듣더라도 계속 똑같은 노래 좀 흥얼거리듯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오, 빨라.
그러니까 우리보다 그냥 자신감 있고.
아우, 맨날 계속 계속.
저 친구는 근데 몇 살이야?
슛. 아, good 패스.
동갑이야,
아우! 네, 한 살 어린. 저랑
수비 뭐야? 안 들어갔다 다행이다.
성민이 형.
슛, 슛, 슛.
아유!
나이스.
아, 저때 하이로 갔어. 아유, 까비. 윤재 하이 봐줘, 하이.
오케이. 아, 나이스 파, 나이스 파.
형, 형, 여기 뒤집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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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준혁이 형도 뒤집는 게 낫지 않을까?
준혁이 형 괜찮아.
Go, go, go.
링색으로 한 거야.
존나 미워.
미들, 미들, 오케이. 에이. 가자, 걸레.
좋아, 박스 좋아. 슛.
들어왔다!
Good!
에이!
Nice, nice!
네.
윤재야, 너 공격 먼저 가. 너 공격.
까비야, 까비야, 까비.
이거 요청 요청.
요청, 요청 한 구만 까먹었어?
요즘 강사 존나 쓸 거야 진짜.
Good D, good D.
존나 신경하는 거야.
밑에 넣어줘. 아, 좋아, 좋아.
공격 봐.
요즘
오케이.
해봐, 그렇지, 해봐. 좋아. 좋아, 강백호.
제가
강백호 좋아.
은재 나이스.
리바운드 왕.
근데 되게 오랫동안 봤었어.
리바, 리바, 리바. 나이스 패. 해결. 오케이.
준혁이 형
됐다. 드리블, 드리블.
이거
슛, 슛,
슛!
땀을 안 흘리는 거.
슛 봐야 돼요.
슛.
준혁이 형 땀을 안 흘리는 거.
들어갔다. 나이스 리바. 강백호 리바.
나이스.
좋아, 강백호 리바. 좋아.
나 맨날 저랑
나이스 삼 점. 삼 점. 까비.
투다운만 했다고 투다운.
너무 아쉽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이제.
설마.
아니 아니야? 아까 아유, 탄력. 내가 좋다고?
저거 설마 제로라는 형 알람 울리는데 괜찮아요?
우리 수요일 날 운동 보는 건가? 네? 수요일 날 보는 거야? 카페에서 보기로 했지. 몇, 몇 시에 보는 거야? 누나 친구랑 여자 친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수비, 수비. Nice! 와, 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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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까비! 올라가!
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승우 형 nice!
아, good, good.
네. 잘하는데 우리? 잘하고 있는데 우리?
삼 점
좋다. 아, 까비, 까비.
대접이고 공격 불상. 와, nice! Good D, good D!
C팀 화이팅!
화이팅!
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어라?
어, nice screen. 오, good screen. 역시 내가 없어 잘하는군. 오, 이거 삼 점 있네.
그래도 건설이 형 쪽에서 해야겠다.
찬스. 아, good 패스, 역시 nice 패스. 아, 역시 nice.
아, 우리 팀 좋아.
요즘 좋아, 요즘 좋아. Nice!
아, 까비, 까비.
좋아, 리바운드 좋아. 달려, 삼 대 일, 삼 대 일.
Transition, transition.
와, 뚫어, 뚫어. 우와! 시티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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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밀어!
어? 들어가나?
리바, 강백호 리바!
아!
예! 강백호 nice!
A팀 최약체.
야, 리바운드 왕. 아, good, good. 이것도 때도 지는 거 아니야, 내가?
박스, 박스, 박스. 아, 좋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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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자, 스텝 돼, 스텝 돼.
카운트, 카운트.
자,
아! 카운트.
아우, 좋았다.
땡, 땡, 땡.
와, 너무 잘한데 우리 팀?
이대로부터.
예. 아, 이대로 하면 더 하죠.
아! 달려, 달려, 달려.
너 왜 이렇게 스틸을 잘하냐 여기?
나이스.
내가 억제기였다.
이십일 에 육 실화냐?
패스를 진섭이한테 맞아. 스틸 잘하지.
야, 지영, 골 들어가면 흘려.
박스, 박스. 좋아. 세, 세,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십, 구, 팔, 칠,
육, 팔, 칠, 육, 오, 사. 야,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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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이거 내 목소리 다 들리잖아.
아, 나도 여기서 엄청 떠들었는데?
야, 에이팀.